안녕하세요. 4월 6일 수요일입니다. 영어식사고로 네이버 회화를 익히고 내 머리에 체득하는 시간이죠. 자, 영어 말문트기 훈련을 위해서는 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영어식 사고를 익히시는 것이 우선순위입니다. 그래서 제 강의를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영어식 사고로 어떻게 직순 해석을 하는지를 충분하게 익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5가지 방법에 따라서 훈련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무엇을 우리는 훈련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입니다. 제가 충분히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말을 할 때는 행위자로부터 가까운 곳에서 먼 곳으로 그림을 그리면서 이동하듯이 행위자가 무엇을 어디서 언제 어떻게 왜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는 거죠. 세 번째는 행위자를 결정할 때에는 그 상황에서 영향력이 큰 것을 사람이든 사물이든 상황이 행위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제가 계속 요즘 반복 강조하고 있죠. 사실 우리가 말하는 것은 뇌가 하는데 그 뇌에서 명령 내리는 것을 얼굴 근육이 메모리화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반복 발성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성을 하실 때에는 가슴에서 나와서 코와 입을 통해서 나오는 비음이 좀 강하게 나오면서 높은 고음이 나온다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 발성법으로 영어를 읽어주시고 또 speaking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본문을 함께 영어식 사고로 진행해 볼까요? 함께 하시는 겁니다. Hello, Easy Electricity. How can I help you today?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제가 돕는 건데 당신을 오늘이요. 예, 별 무리 없이 여러분 진행하실 수 있죠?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행위자가, 그죠? 무엇을, 여기서 돕는 거죠. 그죠? 돕는 거예요. 너를 돕는 거예요. 자, 언제요? Today, 오늘입니다. This call concerns my electricity bill. 이 전화죠. This call. This call은요, concerns, 관계가 있어요. 어디에요? My electricity bill. 내 전기 청구서예요. 그죠? 내 전기 청구서에 관계가 있다 이 말이죠. 이게 이 전화는 이 전기 요금 때문에 전화한 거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Okay, what can I help you with?
무엇을 할 수 있나요? 제가 돕는 건데 당신을 함께 해서요. 이 함께 해서는 무엇으로 함께 해서 내가 도울 수 있나요? 이런 의미인데요. With 다음에 원래 what이 오는 건데요. 의문사이기 때문에, 의문문이기 때문에 의문사 what이 앞으로 뛰쳐나간 꼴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까 그 this call concerns my electricity bill에서요. 역시 행위자가 this call이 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this call이 이 내가 지금 전화한 것이 왜 전화했냐는 것이기 때문에 그 행위자가 그 상황 속에 지금 영향력이 더 큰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this call이 행위자로 온 거죠. 자, 언어는 주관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상황을 어떻게 그림으로 그려가느냐 하는 것은 주관적인 판단하에서 가는 거고요. 그 주관적 판단하에서 행위의 영향력이 크다고 하는 것을 행위자로 가지고 가는 거죠. I think I was overcharged for the last month. 제가 생각하기엔요. 근데 뭐뭐인 것 같아요 할 땐 I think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I was overcharged. 내가 있었어요. 뭐라 어떤 상태로요? Overcharged 한 상태로 있었다. 아, 예, 요금을 과다 청구한 상태로 있었다. 그러니까 내가 과다 청구되어진 거죠, 나는요. For the last month. 과다 청구하면 되면서 쳐다보는 방향은 the last month. 나도 알고 너도 아는 그 마지막 달이에요. 마지막 달이니까 지금으로 기준하면 지난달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난달은 나도 알고 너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for the last month가 안 오고요. For the last month 하고 정관사 나도 알고 너도 아는 물건 the가 오는 겁니다. Was your usage different in any way? 자, 있었나요? 계셨나요? 이런 얘기죠. 당신의 usage, usage는요, 사용이죠. 당신이 그러니까 전기를 사용한 걸 말하는 거죠. 그죠? 당신의 사용한 것이 있었냐는 거죠. 어떤 상태로요? Different, 다른 상태로요. 자, 어디에서요? 공간 아닌 다른 길에서. 그러니까 다른 길에서라는 얘기는 다른 방법으로 이런 얘기가 되는 거겠죠. 네, 역시 마찬가지로요. 행위자가 your usage, 너의 사용한 것이 이렇게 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어디에서, 언제, 어디에서 이렇게 순서로 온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No, not at all. All right, I'll send someone over to check your meter. 제가 할게요. Send 보내는 건데 누군가를요. 어떤 사람을요. Over 이렇게 포물선으로 그리면서 덮어가는 모습입니다. 이해되죠? 이쪽 편에서 저쪽 편으로 포물선을 그리면서 넘어가는 모습. 그죠? 그러니까 보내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To. 자, 목적은 체크하는 거예요. Your meter. 예, 이 미터기. 그죠? 전기 미터기를 말하는 거겠죠? Thank you for your help in advance. 고맙다는 얘기고요. 자, 쳐다보는 방향. 그죠? 고마우면서 쳐다보는 방향 for입니다. 당신의 도움이에요. In advance. In advance는 공간 아닌 앞서서. 그러니까 공간인데 앞선 부분에서 고맙다. 예, 미리 이런 얘기죠. 예, in advance, 미리 감사하다. 예, thank you for your help in advance. 예, 함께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 충분히 연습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방금 전 단어 덧붙여 설명하기식과 제가 무엇을 어떻게 연습할 것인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하실 때에 꼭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이론 좋은 배경을 먼저 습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